오늘은 미국에서 온 할리 씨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과연 어떤 사연이기에 할리 씨는 한국을 두 번째 고향으로 여기게 되었을까요? 이번 사연을 통해 한국의 의료 시스템과 문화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할리 씨는 처음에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건강상의 위기를 맞닥뜨리면서 한국으로 오게 되었고 여기서 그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한국인 사위의 도움으로 한국의 병원에서 치료를 받게 되고 건강을 회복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할리 씨는 한국에 대한 인식을 완전히 바꾸게 됩니다. 이렇게 한국의 의료기술과 의료 시스템은 뛰어난 전문성과 혁신적인 기술을 바탕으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 한국은 의학 연구 및 개발에 투자하고 새로운 의료기술 개발 소식이 자주 들려올 정도로 전 세계의 의료기술을 이끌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에 따른 외국인의 의료 관광 역시 매년 늘어만 가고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할리 씨의 이야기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특급 사연의 채연이에요. 저희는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 올라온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이야기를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돼요. 그럼 오늘의 특급 사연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출신인 할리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한국에 있는 사위의 집에서 지내고 있는데요. 미국을 떠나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살게 될 줄은 평생 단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습니다. 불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말이지요. 제 딸은 한국인 남자와 결혼해서 지금은 한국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사실 제 딸이 처음에 한국인 남자와 결혼하겠다고 했을 때 저와 제 아내는 깜짝 놀랐습니다. 싫었다고 표현하는 게 더 맞겠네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현재 미국엔 아시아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살고 있어요. 특히 아시아의 국가에서 이민을 오게 되는 사례가 눈에 띄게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중국인들이 가장 많았기 때문에 저는 아시아 사람들이라고 하면 중국인과 거의 동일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미국 도심을 돌아다니다 보면 중국인들을 정말 많이 볼 수 있어요. 어디 장소에 있든 간에 자기들끼리 뭉쳐 시끄럽게 떠들어대고 이상하리만큼 주변을 더럽게 만들더군요. 행색도 지저분하고 잘 씻지도 않는지 불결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시아 사람을 멀리하는 경향이 생기게 되었죠. 어디를 가나 매너 없고 시끄러우며 질서를 잘 지키지 않는 중국인들로 봐서는 대부분의 아시아 사람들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제 딸이 데려온 한국인 청년도 그럴 거라고 생각했었죠. 그래서 처음에는 딸이 한국인 남자와 결혼하겠다고 했을 때 저와 제 아내는 좋게 생각하지 않았고 결혼을 허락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엄청나게 고민했었습니다. 하지만 현명한 제 딸아이의 선택을 믿고 허락해 주었습니다.
다만 미국을 떠나지 말고 함께 미국에서 사는 것을 조건으로 걸었죠. 하지만 제 딸은 결혼 후 아이가 태어나면 한국으로 가겠다고 하더군요. 당연히 저는 반대를 했습니다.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가서 제 딸이 고생한다고 생각하니 도저히 말이 안 되는 얘기였거든요. 아버님, 미국도 물론 살기 좋은 나라이지만 아이가 태어나면 제시와 저는 한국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아이가 자라는 환경도 그렇고 또 어렸을 적엔 병원에 가야 할 일도 자주 생길 텐데 미국보다는 한국이 여러모로 낫다고 판단이 되어서요. 도저히 용납되지 않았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한국은 완전히 중국이랑 똑같은 나라라고만 생각했거든요. 물론 미국에는 중국인 말고도 여러 아시아 사람들이 이민을 와서 살고 있지만 제 눈에는 모두 똑같은 중국인으로만 보였으니까. 결국 제 딸과 한국인 사위는 결혼하고 아이 출산 후에 한국으로 떠나더군요. 그 감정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어요. 물론 부모의 입장에서는 자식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자식의 결정을 존중해주고 이해해줘야 하는 것은 맞지만 그래도 중국과 같은 나라에 가서 지내는 딸의 모습을 생각하니 안쓰럽고 걱정이 되는 건 사실이었습니다. 그렇게 한국으로 이주한 이후 사위와의 관계가 좋지 않았고 삼 년 동안 별다른 교류 없이 지냈습니다. 그런데 제 딸이 한국으로 간 지 삼 년째 되던 어느 날 저에게 날벼락 같은 사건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최근 몇 달간 자주 속이 쓰리고 명치 부근에 통증이 심해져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봤더니 위암이라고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어이가 없었죠. 저는 평소에도 걷기 운동을 자주 하고 식단 관리도 했어요. 이렇게 평생 관리를 잘해온 사람에게 위암이라는 병이 생기게 되니 하늘이 원망스럽더군요. 더욱 심각한 건 의사의 소견으로는 이미 암의 진행 상태는 삼 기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치료하게 되더라도 생존율은 그에 미치지 못한다는 의사의 말에 아내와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제 나이는 이미 칠십을 넘어섰기 때문에 수술하고 항암 치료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과정이 너무나도 두려웠고 생존율까지 적은 상황에서 치료를 감행한다는 것은 무모한 일이라고 생각했죠. 아내는 일단 가족인 딸에게도 알려야 한다며 제 소식을 멀리 한국에 서 있는 딸에게도 알렸습니다. 딸은 저와의 통화 중에 계속 눈물을 흘렸습니다. 딸과의 통화 후 다음 날 한국인 사위에게도 전화가 한 통 걸려왔습니다. 아버님, 당장 한국으로 오세요. 오셔서 검사 받으시고 저희와 같이 치료하시면서 지내세요. 한국으로 오라고? 미국에서도 손을 쓰기가 어렵다고 하는데 한국에서 무슨 치료를 한다는 건가? 아버님이 한국을 좋지 않게 생각하는 건 알지만 주변 분들 중 수술받고 건강하게 지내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번만큼은 속는 셈치고 한번 오셨으면 해요. 손녀 얼굴도 보시고요. 그러고 보니 손녀가 한국으로 가고부터는 매일 화상통화만 했지 직접 한국으로 갈 생각은 하지 않았죠.
그의 아내는 한국에서 치료를 받을 것을 강력히 권장했습니다. 그 이유는 한국의 의료기술과 시스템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한국에서의 치료는 사위와의 관계 개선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어차피 미국에 있어도 딱히 방법이 없었던 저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아내와 저는 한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한국 공항에 내리는 순간 그동안 생각하던 한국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에 놀라웠습니다. 마중에 나와 있던 사위의 차를 타고 딸과 손녀가 사는 집으로 향했습니다. 달리는 차 안에서 창밖을 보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국은 많이 발전한 나라로 보이더군요. 오히려 미국보다 건물들도 최신식이고 깨끗해 보였어요. 위암 선고를 받고 나서부터 저는 세상의 모든 것에 관심이 없어졌습니다. 한국의 이런 모습들도 사실 그러려니 했었죠. 딸의 집에 도착하고 나니 사위는 제가 갈 병원에 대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버님, 제 친구 중에 대학병원에 의사가 있어서 물어봤는데 삼 기 정도면 충분히 희망을 걸어볼 만하다고 하더군요. 저는 물론 그 말을 다 믿지 않았어요. 미국에서도 생존율이 낮은 암인데 아시아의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고칠 수 있다는 건 사실 저에게는 믿을 수 없는 소리였죠. 나는 죽기 전에 딸과 손녀 얼굴 보고 가는 것만으로도 만족해 다른 기대는 하지 않을 거야. 한국에 있으면서 손녀, 딸에게 많은 추억을 만들어주고 가야지. 이미 희망의 끈을 놓아버린 듯한 저에게 한국인 사위는 걱정 마시라고 하며 며칠 뒤 저희는 사위가 미리 예약해둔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규모가 엄청나게 큰 병원이었어요. 시설은 미국의 국공립병원보다 훨씬 좋아 보였고 모든 행정 처리가 빠른 느낌을 받았죠. 드디어 담당 의사의 진료를 받게 되었는데요. 타국의 병원에서 진료를 받는다는 게 낯설고 불안했는데 의사 선생님이 다정하고 친절하더군요. 진료 후 여러 검사를 받게 되었고 역시나 위암 삼 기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의사분은 위 절제술로만 해도 충분히 치료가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고 하더군요. 미국의 병원에서는 수술을 한다고 해도 생존율은 극히 낮을 거라고 한 반면에 한국인 의사는 다른 의견을 내놓았기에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한국인 의사를 믿어도 되는 건가 불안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잃을 것이 없기에 운명에 맡기기로 결심하고 수술을 결정하였습니다. 다행히 한국인 의사는 수술에 성공했고 지금은 일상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수술 후 저는 한국에서 꾸준한 치료를 받으며 체력도 회복되었고 사위와의 관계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한국을 두 번째 고향으로 생각하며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와 존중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국에서 큰 수술을 마치고 건강을 되찾은 할리 씨의 사연 소개해드렸습니다.
잘 들으셨나요? 오늘의 특급 사연은 여기까지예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돼요. 그럼 다음 사연에서 만나요.